UNIST 인공지능 혁신파크가 오늘 첫 수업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. 입주 신청도 잇따르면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 김규태 기자입니다.
학생들이 인공지능 교육을 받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 수강생들은 모두 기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. 올해 초 문을 연 인공지능 혁신파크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프로그램 기초부터 실습까지 오 개월 과정으로 교육에 들어간 겁니다.
이 개월 교육에는 기초 인공지능부터 딥러닝까지 다루고 남은 삼 개월 동안 제 회사에서 직접적으로 풀고 싶은 문제를 학교랑 같이 머리를 맞대서 푸는 프로젝트 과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
수강생을 서른 명만 받기로 했는데 인공지능에 대한 뜨거운 관심 속에 신청자가 배 이상 몰리면서 정원을 열 명 더 늘렸습니다. 이곳 인공지능 혁신파크에는 최대 스무 개 업체가 입주할 수 있는데요. 기업들의 입주 신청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서류 심사와 면접 등을 거쳐 적합성 등을 인정받아야만 입주할 수 있는데 십여 개 업체가 면접에 참여했습니다.
에이아이 기술을 가지고 제조 쪽에 이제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전문 기업인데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에이아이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좀 필요합니다. 그런 것들을 저희 UNIST의 전문 교수님들과 같이 협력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.
중소기업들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관심은 되게 높은데 기업 내부에서 추진할 역량이 거의 없습니다. 재직자들을 잘 교육시켜가지고 스스로 에이아이를 기업 내부에 이렇게 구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능력을 배양하는 게 이제 가장 급선무가 되겠고요.
첫 해인 올해는 예순 개 중소기업이 AI 혁신파크의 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. 인공지능학과와 대학원, 그리고 산업화할 수 있는 인공지능 혁신파크까지 갖추면서 울산이 신성장 산업에 도약할 발판을 착착 구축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.